네, 시작하겠습니다. 네, 다음 발표로 혁신제품 지정 제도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저는 혁신제품 지정 제도 담당하고 있는 기술상용화실의 이태리 책임연구원입니다. 현재 혁신제품 지정에 대해서 이월 말에 공고되어서 삼월 이십팔일까지 접수 예정입니다. 혁신제품은 앞에 신기술 인증이나 농기평 알앤디 과제 수행을 전제로 하고 있습니다만 준비 중인 분들이 계시다면 오늘 말씀드리는 절차가 도움이 되었으면 하고요. 또 혁신제품에 대해서 접해본 적이 없으시거나 잘 모르시는 분들은 오늘 설명을 들으시고 향후에 고려해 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네, 혁신제품 지정 제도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국가연구개발사업 연구수행의 결과물 또는 인증 신기술이 적용된 제품 등 혁신성과 공공성이 인정될 경우에 혁신제품으로 지정하여 초기 판로 개척과 공공조달 신-, 진입을 지원하는 제도입니다. 저희 농림식품기술기획평가원에서는 농림축산식품부 소관 혁신제품 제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우수연구개발 제품은 국가연구개발사업 알앤디 결과물을 대상으로, 즉 저희 농기평에서 농식품부 소관 알앤디 사업 수행을 통해 개발된 제품을 대상으로 합니다. 혁신성 공공성 인정 제품은 정부 인증이나 정책 연계 등을 통해서 혁신성 공공성이 있다고 인정되는 제품을 대상으로 합니다. 저희 농기평에서는 농림식품 신기술 인증 기술 적용 제품이 이에 해당합니다. 국가 알앤디 결과물과 인증을 기반으로 한 제품을 유형 일 혁신 제품으로 각 부서에, 아, 각 부처에서 운영하고 있으며, 유형 이의 혁신 제품은, 아, 혁신 시제품이죠. 조달청에서 알앤디나 인증 기반이 아닌 시제품에 대해서 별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농식품부는 농기평 연구개발 사업 또는 엔이티 신기술 인증을 대상으로 합니다. 마찬가지로 타 부처에서도 각 부처의 연구개발 사업이나 운영하고 있는 인증 제도와 같이 자격을 두고 있습니다. 농림식품 분야에서 혁신제품은 이천이십 년부터 지정되기 시작해서 현재까지 총 육십육 건이 지정되었습니다. 연구개발 과제를 통해서 시금치 수확기, 친환경 미생물 병해 관리제, 축산악취 저감 보조사료 등을 혁신제품으로 지정하였고요. 신기술 인증 기술을 통해서는 산사태 방지 스마트 붕괴 경보 시스템, 공압식 가동보 등을 지정했고, 혁신제품 지정 이래 공공부문과의 계약이 활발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혁신제품의 신청 자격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우수연구개발 혁신제품입니다. 중소기업자를 대상으로 합니다. 그리고 농기평 알앤디 과제를 최근 오 년 내에 완료한 기업이어야 합니다. 이십오 년도 상반기 공고 기준으로는 공고 마감일인 삼월 이십팔일 이전까지 오 년입니다.
주관연구기관뿐 아니라 공동기관이나 기술을 이전받아 제품화한 경우도 신청 가능합니다. 기술 이전을 받은 경우에는 계약서를 함께 제출하시면 됩니다. 또한 과거에 혁신제품으로 지정된 이력이 없는 제품이어야 하며 시중에 판매되고 있지 않은 제품이어야 합니다. 다음은 농림식품 신기술 인증 엔이티 기술 적용 제품의 신청 자격입니다. 앞에 연구개발 제품과 달리 중소기업뿐만 아니라 대기업, 중견기업도 참여 가능하고요. 또한 유효한 지식재산권을 보유하고 있어야 합니다. 어, 역시 혁신제품으로 지정된 이력이 없고 시중에 판매되지 않은 제품이어야 합니다. 다음은 혁신제품 지정 절차입니다. 저희는 상반기와 하반기에 지정 계획을 공고합니다. 올해 상반기의 경우 이월 말에 공고되었고 삼월 말까지 접수를 받습니다. 우수연구개발 혁신제품은 공공성, 혁신성, 시장성에 대해서 일 차 대면 발표 평가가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농림식품 인증신기술 적용 혁신제품은 일 차 서면평가로 공공수요 적합성과 지정 필요성, 정책 부합성을 평가합니다. 이후 제품 생산 여부나 연구개발 기술 적용 여부, 제품 성능을 평가하는 현장평가, 그리고 평가 결과를 종합해서 종합심사가 공통적으로 이루어집니다. 동시에 조달연구원과 조달청을 통해 조달 적합성 검토가 이루어지는데요. 여기에서는 제품이 공공조달에 적합한지, 또 법정 의무 인증을 가지고 있는지 등을 검토하는 절차입니다. 모든 평가가 완료되면 예정 공고를 거쳐 조달정책심의위원회 심의에서 혁신제품으로 최종 확정이 됩니다. 이 모든 과정까지 마치면 상반기 기준으로는 칠월 사이 지정이 확정이 되고요. 하반기 공고의 경우 칠월 공고, 최종 확정은 십이월 예정입니다. 혁신제품 지정기간은 삼 년으로 지정되고 지정기간 종료 전에 조달 매출 실적이 있으면 일 년 연장, 이 일 년이 종료되기 전에 다시 유효기간 연장 심사를 통해서 최대 이 년까지 추가 연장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제출 서류입니다. 우수연구개발 혁신제품은 농기평 알앤디 과제를 성공적으로 완료했음을 증빙하는 서류를 제출하셔야 되고 중소기업 확인서도 필요합니다. 또한 농림식품 신기술 인증 적용 혁신제품은 신기술 인증서를 제출하셔야 되고요. 공통으로는 평가 신청서와 제품 설명서, 제품 규격서를 작성하여 제출합니다. 이 서류들의 제품의 설명과 기술의 우수성, 공공성과 같은 내용들을 작성해서 그 내용으로 평가받으시게 됩니다. 다음 일 차 평가 절차입니다. 우수연구개발 혁신제품은 공공성과 사회적 가치, 시장성, 혁신성에 대해서 발표 평가가 이루어집니다. 농림식품인증 신기술 적용 혁신제품은 공공수요 적합성, 지정 필요성, 정책 부합성에 대해 서면으로 평가합니다.
이 차 현장평가입니다. 우수연구개발과 인증 신기술 적용 공통으로 신청기업이 제품을 보유하고 생산하고 있는지를 평가하기 위함이고요. 기업 생산 현장에서 평가받게 됩니다. 앞에 평가 이후에는 종합심사를 통해 평가 결과가 적정했고 혁신제품으로 지정이 적합한지를 심사하는 절차가 있습니다. 이 종합심사를 거친 뒤에 기재부의 조달정책심의위원회의 안건으로 상정하게 됩니다. 조달정책심의위원회에서 심의 통과를 하게 되면 최종적으로 혁신제품으로 지정이 되고요. 모든 제품은 이 확정일로부터 삼 년간 혁신제품으로 지정됩니다. 네, 그렇다면 혁신제품의 지정 혜택은 궁금하실 텐데, 혁신제품으로 지정되면 공공기관에서 그 성격에 따라 이 제품들을 구매하도록 도와주는 제도입니다. 즉, 좋은 기술로 공공성과 혁신성이 높은데 초반에 판로 개척에 어려움이 많이 있습니다. 이럴 때 공공부문에서 먼저 사서 실적을 만들어 드리는 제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혁신장터라는 이 플랫폼에 등록하시면 공공기관에서 혁신제품으로 등록된 제품들을 쉽게 구매할 수 있게 됩니다. 또 혁신제품으로 지정되면 공공기관과 수의계약이 가능하고 조달청 예산으로 시범 구매를 해줄 수도 있고요. 공공기관에서 시범 사용하고 성공 판정을 받으면 이후에는 우수제품 신청도 가능합니다. 조달연구원에서 혁신제품 지정받은 기업들 대상으로 지정제도에 대한 체감 정도를 이천이십삼 년에 조사한 바가 있습니다. 혁신제품 지정을 통해서 기업에서는 제품 홍보나 마케팅 비용은 절감하고 판로 확대되고 또 제품 구매 유도 효과 등이 있었다고 응답한 적 있습니다. 네, 혁신제품 지정 이후입니다. 여기 혁신장터에 혁신제품을 기업이 직접 등록해서 수요기관에서는 혁신제품을 쉽게 검색하고 구매할 수 있도록 하는데요. 이 플랫폼에 여러분 기업이, 어, 지정받은 제품을 직접 등록하시면 됩니다. 혁신제품 지정 혜택과 관련한 법령입니다. 앞서 혁신제품은 국가나 공공기관에서 금액과 무관하게 수의계약이 가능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페이지에서는 국가가, 어, 국가나 공공기관이 혁신제품을 적극 구매할 수 있도록 정한 법령들인데요. 먼저 국가나 공공기관의 구매자가 혁신제품을 구매했으나 혹여 손실이 발생할 경우에는 그 담당자는 책임을 지지 않는다. 즉 구매 면책이라는 것을 정해놓은 법입니다. 조달사업법에서 정하고 있고요. 두 번째로 혁신제품 지정 시에는 금액과 무관하게 공공기관과 수의계약이 가능하다고 정해져 있습니다. 국가계약법 시행령 제이십육 조이고요. 국가 또는 지방자치단체가 구매할 경우 수의계약을 할 수 있다로 정해져 있습니다.
다음은 혁신제품 신청 방법입니다. 현재 이십오 년 상반기 혁신제품 공고되어 있습니다. 나라장터에서 조달업체로 먼저 등록하시고 물품 식별번호 등록하시고요. 그리고 혁신제품 지정 신청 사이트에서 신청하시고 하시고요. 예, 조달업체 등록과 물품 식별번호 발급이 먼저 필요합니다. 조달업체 등록은 조달청에 조달업체로 회원 가입을 하신다고 보시면 되고요. 물품 식별번호는 이 평가받게 될 물품에 대해서 등록을 하셔야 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조달업체 물품 등록과 물품 식별번호 발급 관련해서는 조달청 나라장터에서 상세 절차를 확인하시고요. 물품 식별번호 발급까지 시간이 소요될 수 있으니까 접수기간 내에 여유를 가지고 등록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이 앞에 준비 절차가 완료된 후에 저희 농림식품기술기획평가원의 산업육성지원 시스템에서 접수하는 화면입니다. 네, 이 주소로 들어오셔서, 어, 시-, 진행이 되고요. 예, 아직 회원이 아니시라면 회원은 가입하시고 기존에 저희 프리스 회원이셨던 경우에는 프리스 아이디로 로그인 가능하십니다. 예, 신청하시는 화면이 이와 같습니다. 로그인 이후에 보여지는 화면인데요. 여기 혁신제품 신청, 공고 접수에서 혁신제품 신청으로 들어가시면, 어, 신청서 작성 버튼 클릭하셔서 내용 입력하시면 됩니다. 예, 제목을 치고 들어가셨을 때 입력 화면이 이렇게 뜰 텐데요. 기본 정보하고 그리고 필수 서류 그리고 부수적인 서류들을 항목별로 첨부 파일 등록하시면 되고요. 평가에 필요한 증빙 자료나 기타 평가에 필요한 자료들도 추가로 등록합니다. 우수연구개발 제품의 경우에는 수행 과제 목록을 이 검색하셔서 선택을 하셔야 되고요. 신기술 인증으로 신청하시는 경우에는 과제 정보 부분에 해당 없음으로 타이핑하시면 됩니다. 모든 서류 업로드 후에 저장하면 이와 같은 화면이 보이실 거예요. 그래서 임시 저장 상태가 되는데 최종 접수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최종 접수를 위해서는 신청 번호 클릭하셔서 입력 내용 다시 확인을 하십니다. 수정이 필요한 경우에는 첨부 파일을 삭제하거나 새로 등록할 수 있고요. 기재하셨던 내용들도 모두 수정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어, 모든 확인을 마치신 다음에 접수, 이 이 번에 있는 저장, 접수, 삭제 중에서 접수를 누르시면 최종적으로 제출이 완료된 것입니다. 마지막에 최종 접수까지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이번 혁-, 혁신제품 지정과 관련해서 절차와 방법 그리고 제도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예, 이상으로 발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